희망찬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충남 도민과 경제계 인사를 모시고 인사 말씀을 올리게 됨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충청투데이 사장 성기선입니다. 먼저 온라인상이지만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양승조 충남도지사님, 한영기 충남 북부 상공회의소 회장님 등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충남도민 여러분, 그리고 불철주야 경제 활성화를 위해 진력하고 계신 경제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뜻하시는 바 모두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어느 해를 막론하고 다사다난하지 않은 해가 없었지만 지난해는 코로나십구라는 사상 유례없는 감염병으로 혹독한 시기를 보냈습니다. 충남 경제계 또한 그 여파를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우리 경제인들이 슬기롭게 대처해 그나마 큰 고비는 넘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경제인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비가 온 뒤에 땅이 굳듯이 어려움을 극복한 저력을 자양분 삼아 뚝심으로 올 신축년을 헤쳐나갑시다. 지역 발전을 위해 주어진 과제가 한둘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힘으로 충남 혁신도시 지정을 관철했습니다. 이제 공공기관 유치를 비롯한 후속 조치에 매진해야겠습니다. 칠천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되는 서해선 복선 전철 또한 충남 경제를 견인할 주요 사업입니다. 충남 스타트업 파크 조성, 안면도 관광지 개발 사업, 가로림만 국가 해양정원 조성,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사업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힘을 합치면 무슨 일인들 해내지 못하겠습니까? 위기 속에서 성장을 창출해내는 경제인이 되었으면 합니다. 충남이 대한민국, 나아가 환황해권 중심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우리 경제인들이 앞장서 역량을 모아야겠습니다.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앞날에 무궁한 발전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다시 한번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